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8일 수요일입니다. 어젯밤에 뉴욕장 골드 실버 시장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미 증시도 어제 상승을 했었고 전반적으로 시황은 좋아 보입니다. 이제 가장 큰 원인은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가 델타 변종 바이러스보다 좀 치명률이 낮다, 이렇게 분석이 또 되면서 어제 <clears throat> 미 증시가 상승을 하고 전반적인 시황은 조금 소폭 상승하는 그런 장이 진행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시황 분석할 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시세 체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제시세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1786불 77센트, 1g당 57불 45센트, 1kg당 57,446불 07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29만 3천원, 팔 때가 27만 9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kg 골드 소비자 가격은 7,820만 1,000원, 7,820만 1,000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는 지금 이제 1트로이 온스당 22불 50센트, 22불 50센트에 지금 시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에 3,640원, 팔 때에 3,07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107,000원, 107,000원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3일장을 가지고 시황을 잠깐 보면, 자, 파란 차트가 월요일 차트죠. 예. 어제 빨간 차트가 이제 어제 차트입니다. 어제 아침에 아시아장에서는 거의 보합이었는데 오후장부터 반등을 등락이 있었습니다. 월요 뉴욕장에는 크게 떨어졌다가 또 뉴욕장에서 상승을 했고요. 그러면서 오늘 상승을 한 이후에 그 상승 랠리가 지금 이제 지속되고 있는 이런 형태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뉴욕장이 한 번 더 떨어졌다가 뉴욕장에서 반등을 해서 그 상승의 어떤 모멘텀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3일 동안 장을 쭉 봐보면 사실 크게 그 1780불 전후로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1780불대에서 거의 등락을 하고 있는 어떤 보합세다, 보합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실버와 조금 실버도 큰 어떤 변동은 없습니다. 거의 22불 30에서 50 사이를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뭐 간단하게 보면 보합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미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도 상승했고 그제도 상승했고 이틀 동안 미 증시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증시가 상승했던 가장 큰 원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가 델타 변종 바이러스보다 치명률이 낮다. 예. 전파력은 높은데 그냥 감기 앓듯이 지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런 쪽으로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특히 이제 지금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이 맞지 않은 분들에게 급속도로 빠르게 전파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신을 빨리 맞고 또 부스터 샷도 빨리 맞는 것이 좋겠다. 아마 이런 어떤 내용들입니다. 자, 어제 달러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 96포인트 초반대, 물론 중반에 어제 저녁에 96.5포인트까지 올라갔습니다만은 다시 하락을 해서 거의 96점 초반대 20포인트, 30포인트, 96.20에서 96.35 이 정도 사이에 지금 현재 보합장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국채 수익률이 어제보다 또 소폭 올랐습니다. 1.461, 어제가 1.441이죠. 1.3포인트대 있다가 1.4포인트로 올라왔고, 1.4포인트에서 1.46 <clears throat> 조금 더 상승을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뭐 지금 이 수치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인플레이션의 어떤 상승 부분에 비하면 장기채 수익률은 아직까지는 좀 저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1175원, 어제보다 약 한 7원 정도가 떨어졌습니다. 뭐 지금 이제 달러가 보합이 되면서 달러가 조금 소폭 하락하는 이런 형태가 보이고요. 오늘 아침에 비트코인이 50,736불, 어제가 50,820불이었죠. 거의 뭐 보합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더리움도 어제가 4,370불인데 오늘 아침에 4,334불, 거의 보합세 박스권에 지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좋은 소식은 어쨌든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가 델타보다는 심각하지 않다, 치명률이 낮다, 이런 어떤 내용이 이제 좋은 소식이면, 안 좋은 소식이 중국이 이제 헝다 6일 날, 그 월요일, 주말 월요일 날 크게 이제 증시가 흔들렸던 것 중에 하나, 헝다그룹에서 6일 만료되는 달러채 이자를 지급을 못했죠. 그래서 한 달 이내에 이자 지급이 안 되면 우리 한국말로 표현하면 부도. <clears throat> 그래서 6일 날 달러채 이자를 지급을 못했기 때문에 거의 부도에 임박해 있다. 뭐 헝다부터 시작해 가지고 양광까지 뭐 이 부동산, 중국 부동산에 관련된 업체들은 전체 지금 상당히 충격에 휩싸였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중국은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은행 지급 준비율을 갖다가 0.5포인트 정도를 하락시켜서 이제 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중국 정부에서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연준 인플레이션 압박에 내년 3월 정도, 그러니까 테이퍼링을 3월 정도 끝내는가 동시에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고 전망이 나왔습니다. 뭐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인플레이션 상황을 봐보면 심지어는 연준에서 인플레이션을 해소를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 강한 지금 인플레이션이 왔기 때문에 뭐 그 전에도 그랬죠. 올 초 정도에서 이 유동성이 끝나면 역대 정말 체험해 보지 못한 인플레이션이 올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었죠. 예, 그게 지금 현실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전반적인 부분을 보면 아직까지 병목 구간, 물류 병목 구간 해소가 지금 안 되고 있고, 그걸 해소하는데 내년 하반기까지 가야 해소되지 않겠냐, 요렇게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고, 실질적으로도 지금 특히 LA 항만 쪽에 그쪽 이 물류 스케줄이 풀리려고 하면 내년 하반기 정도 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미국 부두 앞에서 한 달 이상 정박을 하는 이런 일이 지금 발생되고 있다. 그것을 전반적으로 거기뿐만 아니라 반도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해소를 하려고 하면 내년 하반기까지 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연준에서 진단해 왔던 가장 큰 인플레이션 요인 중에 병목 구간이다라고 했고, 그 병목 구간이 풀리면 인플레이션 풀린다 이랬는데, 결과적으로 그 병목 구간이 내년 하반기까지 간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이 내년 하반기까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인플레이션의 이제 어느 정도까지 연준에서는 2% 플러스 마이너스 2%죠. 또 연준에서는 2%에서 더 2%, 4% 어느 정도 될 때까지는 금리 인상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4%가 아니라 6%대까지 지금 올라와서 계속 이 상승률을 가지고 간다면 금리 최후의 수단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는 이런 어떤 상황들이 올 가능성이 많다. 금리를 인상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해소가 힘들지 않겠냐, 이런 어떤 내용까지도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심각하고 물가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가가 심각한데 또 오미크론이라는 변종 바이러스가 나오면서 더 지금 상황이 안 좋아집니다. 제가 어제가 한 7,000명 정도 된다 그러죠. 확진자가 10,000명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벌써 7,000명에 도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말 이 오미크론이 또 급속도로 전파를 최대한 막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한국도 대학가에서 벌써 오미크론이 나왔다 그러죠. 그래서 심각한 어떤 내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경기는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오미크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오미크론 변종이 퍼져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 전력 투구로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델타 변이가 나왔을 때보다 굉장히 긴장하고 거기에 방역에 철저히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어쨌든 제5회 코로나 유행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플레이션이 강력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고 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인플레이션 압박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한국은 이미 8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한번 했죠. 곧 아마 금리 인상을 또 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거기에다가 코로나 변이 사태에다가 지금 국제적 갈등이 지금 계속 고조되는, 어제 뉴스에 중국에서 동계올림픽에 미국에서 보이콧을 선수단을 보내는데 거기에 관련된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런 인사들은 보내지 않겠다, 이런 어떤 보이콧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84년, 80년, 84년 그 올림픽이 있을 때에 줄서기를 한번 했죠. 예. 결과적으로 80년도에 러시아에서 올림픽 할 때 미국이 보이콧을 해가지고 뭐 문제가 됐고, 84년 또 미국 그 올림픽이 있을 때에 또 소련이 보이콧을 해가지고 참석을 못했죠. 결과적으로 88년도에 우리 그 한국 서울 올림픽 때에 다 이제 풀어져서 참석을 한 그런 어떤 계기가 있었는데, 내년 또 동계올림픽이 끝나고 나면은 22년, 24년도 또 미국 올림픽에 똑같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지 않겠냐 이렇게 걱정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올림픽뿐만 아니라 지금 중국하고 대만하고의 전쟁설, 그 다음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어떤 전쟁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clears throat> 긴장이 고조가 되는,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하게 되면 달러 제재를 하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강력한 달러 제재를 통해서 그 소련을, 즉 러시아죠. 러시아를 지금 압박하는 이런 어떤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도 버거운데 국제적인 어떤 이런 긴장이 또 고조가 되면서 더 정신적으로 힘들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어려워지는 이런 이제 상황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국지전이나 긴장이 고조가 되고 이러면 골드, 실버 시세는 상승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작동이 소위 얘기해서 헤지 기능의 작동이 아직까지 미미한 이런 어떤 현상으로 지금 현재 골드 실버 시장이 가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가 델타만큼 치명적이지 않다라는 분석이 어제 나오면서 미 증시는 상승을 했고 골드 실버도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채 수익률도 상승을 했고요. 우리가 잘 한번 상황을 잘 지켜보고 응대를 해야 되겠다. 요즘 다행스럽게 달러 상승이 꺾여서 거의 보합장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그만 호재가 나오면 골드 실버는 상승할 뭔가 부분이 분명히 있어 보이는데 계속 보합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달러 시세와 달러 인덱스와 그 다음에 미국채 수익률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거의 뭐 보합장 형태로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보여지는데 뭔가 또 다른 이슈가 만약에 나온다면 지금 달러가 조금 소폭 하락에서 보합장에 있는 이 상황에서 조그만 이슈가 나온다면 골드 실버는 조금 소폭 반등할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뭐 여러가지 내용이 있지만 이 정도 부분에서 마무리하고요. 골드 실버 시황 잘 체크하면서 잘 응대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 인덱스, 그 다음에 미 장기 10년물 국채 수익률 잘 점검하면서 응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021년 12월 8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요즘 굉장히 온도 차이가 큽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특히 지금 어젯밤 12시로 해서 거의 확진자가 7,000명이 나왔다 그러죠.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